예, 구약성경 여호수아 9장 16절에서 27절입니다. 그들과부터 함께 있습니다. 시작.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아멘. 옆에 분들과 밝게 웃으면서 서로 인사합니다. 믿음으로 시작했으니 믿음으로 승부 보세요. 시작. 믿음으로 시작했으니 믿음으로 승부 보세요. 아멘, 아멘. 오늘의 제목은 믿음의 시작, 믿음으로 승부 보라입니다. 로마서 1장에 나와 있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나니, 믿음으로 시작했으면 믿음으로 끝까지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갔다가 딴 걸로 가는 게 아니에요. 신학적으로 하면 믿음으로 갔다가 나중에 자기 행위 의지하고 하면 반드시 넘어져요. 믿음으로 가면은 무슨 일이 있든지 삶의 롤러코스터가 있든지 때로는 고난과 궁핍과 환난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게 바로 복음의 하나님의 의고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인간의 안에서 나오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인간의 안에서 나오는 믿음은 겉에 보는 것을 통해 판단해서 믿게 되는 게 인간으로부터 나오는 믿음이에요. 그거는 반드시 보는 것이 흔들리면 그것도 흔들려져 버려요. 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외부에서 우리 안에 심어주신 믿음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심어주는 믿음은 반드시 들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나요. 이 여호수아서에도 계속 반복되는 게 뭡니까? 라합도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기브온 사람들도 소식을 들었어요. 여리고 왕도 소식을 들었어요. 가나안 왕들도 소식을 들었어요. 라합과 기브온은 믿고 달라붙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셨던 일, 그리고 앞으로도 하실 일을 믿었어요.
아멘.
그래서 살았어요.
아멘.
이들은 끝까지 살았어요. 기브온 사람들은 충성 다하고 끝까지 충성이에요.
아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도 주님께 이방인으로서, 우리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율법과 우리는 제사 절기를 갖고 있던 사람이 아니에요. 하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이 먼 동방의 예루살렘이라는 한국의 복음을 전해주시고, 선교사님 들어오자마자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폐쇄적인 국가였기 때문에 선교사님들 초반에 엄청 많이 죽었어요. 외국의 선교사님들 잘 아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오고 다시 오고 하니까 듣고 듣고, 어떤 사람은 선교사님들이 성경을 줬는데 에이 안 들어 했는데 성경을 그 자기 초가집에 붙여버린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도배지 같은 걸로 그 용도로 붙인 거예요. 그래서 심심해가지고 한 가지씩 읽었대요. 자다가 자다가 한 개씩 읽다가 한 개씩 읽다가 그러다가 믿음 생긴 집사님도 계세요. 나중에 목회자 되고. 이게 한국 교회사에 실제로 나와 있는 일들이에요. 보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그 믿음, 그게 이 나라 이민족도 살리고 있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라가 오늘 중대한 결정이 났고 대통령이 탄핵이 났잖아요. 제가 오늘 이제 나라가 엄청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그냥 기도만 계속 집중해서 할까? 물론 그것도 좋아요. 근데 그래도 꾸준히 우리 한나무교회 방식은 말씀을 먼저 선포하고 또 듣고 다시 힘을 얻고 믿음으로 승부 보려고 말씀 오늘 또 전합니다. 예, 또 이현자 집사님 또 주말에 또 그 산소 정리를 위해서 멀리 가시는데 그래야 여호수아 9장이 오늘 딱 끝나요. 깔끔하게 끝나서 다음 주 10장 하시는 게 <laughs> 나으실 것 같아요. 할렐루야. 예, 본문 보시겠습니다. 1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조약을 맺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과 여호수아가 족장들, 특히 리더십이 어떻게 보면 실수한 거 맞아요. 1차적으로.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실수까지도 오히려 그들이 배우도록 했어요. 여호수아 족장들은 이 일을 통해 배웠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방인도 하나님 말씀 붙들면 얘네들도 살 수 있는 거구나라는 개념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흘이 지나서 인간, 그 성경에서 말하는 사일은 인간의 죽음의 완전함을 나타내 생각하시면 돼요. 아브라함도 너희 독자 아들 이삭을 바쳐라 했을 때 사흘길을 가요. 사흘길. 자신이 그 길 동안 얼마나 마음이 고민과 슬픔과 아픔이 안에서 얼마나 자기가 죽어갈까요? 그 길을 가는 길이 자기가 죽어가는 길이에요. 이 사흘길이. 자기의 모든 인간 조약을 맺은 이 사흘이 지나서야 이제 딱 깨달은 거야. 아, 실수했구나. 그렇게 본문이 나오는 겁니다. 17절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이게 여호수아서 18장 말씀 보면은 이 족속들이 기브온과 여러 성읍들이 합해서 베냐민 지파에 속하게 돼요. 그리고 베냐민 지파에 속했다는 건 엄청난 역사예요. 한번 앞에 보시면 베냐민 지파에서 이 지도 위치가 이 위가 어디였습니까? 갈릴리호수, 밑에가 사해바다, 그리고 가운데가 요단강이에요. 그래서 갈사요로 <laughs> 배우시면 돼요. 갈사요, 갈사요, 갈사요. 갈릴리 바다, 사해바다, 갈릴리 호수, 사해바다, 요단강이에요. 그리고 요단강 오른쪽에서 건너는 거예요. 오른쪽에서 건너서 여리고가 이쯤에 있고 아이가 이쯤에 있고 이 가운데 사해 살짝 왼쪽 위에 예루살렘이 있어요. 그러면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못 박히시는 곳 바로 그 성전 옆이에요. 예루살렘은 헤브론, 예루살렘, 성전 이거 딱 하면 바로 생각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중심이 되는 곳이에요. 근데 이 지금 17절의 지파들이 베냐민 지파에 있어요. 이곳이 바로 베냐민 지파가 있는 곳이에요. 베냐민 지파. 하나님의 임재 중심에 이방인들이 거기서 섬기게 돼요. 그리고 주님을 믿는 자들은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가게 돼 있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으면은 이제 믿음의 욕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친해져야 돼요.
아멘.
그냥 하나님을 예전에 모르다가 아는 개념이 아니라 알면은 제대로 알아야 돼요. 이제.
아멘.
제대로 알고 제대로 알면은 하나님과 친해져요. 그러면 하나님과 친해지면 이제 하나님의 마음이 점점 내가 느껴지는 거예요.
아멘.
그럼 당연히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는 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기고 주님이 또 그럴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건 하지 않게 되는 거고 주님이 복음 전하면 복음 전하는 거고 능력 주시면 능력 받는 거예요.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친한 자가 누릴 수 있는 게 또 있어요.
아멘.
주님이 친한 자에게는 비밀을 많이 알려주세요.
아멘.
본인이 이 세상에서 알지 못하는 은밀하고 기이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주님은 친한 자에게 보여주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의 지경이 점점 깊어지는 거예요.
한때 이방인이었던 자가 믿으니까 베냐민 지파에 속하게 되는 거예요. 이 여호수아 나중에 18장에 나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밝게 웃으며 하나님과 친해지세요. 시작. 하나님과 친해지세요. 아멘. 그런 가운데 18절에 있습니다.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이 비교되는 모습을 한번 살펴보세요. 이스라엘 회중들은 왜 쟤네들이 굳이 받아가지고 그러고 리더들이 원망이에요. 근데 베냐민 지파는 리더와 장로와 회중이 다 한마음이 돼서 우리는 믿으러 왔노라 한마음이 됐어요. 오히려 이방인은 한마음이 돼서 우리 믿고자 한다, 다박하고 싶다 달라붙는 거예요, 그게. 근데 이들은 분리가 되고 있어요. 순종하지 않으니까. 원망이 넘쳐요. 삶과. 이 원망이, 와, 이 원망한다는 게 출애굽기서에 원망하다, 원망하다, 원망하다 이 광야에서 많이 나오는데 그 원망하다 단어가 똑같이 나와요. 이 원망이 뭡니까? 중얼중얼하는 거예요. 중얼중얼. 옆에 분들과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중얼중얼 하면 안 돼요. 시작. <laughs> 중얼중얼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교회에서 중얼중얼하는 거는 공동체를 분열시켜요. 자꾸 중얼중얼 중얼 중얼중얼. 이게 원망이에요. 원망. 이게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는 백성들이 잘못해서 지도자들은 옳았어요. 그런데 보시면 광야 말고 이제 가나안 와서는 리더들이 실수하고 백성들이 잘못하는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19절, 20절 함께 있습니다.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coughs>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이 족장들 리더십이 아주 중요한 표현을 해요. 그래, 원망 때문에, 백성들의 원망 때문에, 이걸 우리가 깊이 살펴보면 인간적 연민 때문에, 인간의 말 때문에, 백성들의 영과 소리 때문에 영향받아서 선택한 게 아니에요. 모든 족장과 리더십은 회중에게 말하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다. 우리가 맹세한 거 하나님께 맹세했기 때문에 걔네 살릴 수밖에 없어. 여러분, 리더십은 하나님 말씀을 우선시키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선포되면 그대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그거 붙들고 우리가 인내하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서로서로 다수결, 교회는 원래 다수결이 아니에요, 여러분. 엄밀히 말하면. 교회는 하나님이 한 번 하시면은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열매를 봐야 돼, 반드시. 하나님이 또 보여주세요. 그리고 밑줄 친 분 보시면 19절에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여러분 왜 건드리지 못합니까? 베냐민 사람들은 목숨 걸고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목숨 걸고 온 사람들이 사즉생 생즉사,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요 죽을 것이면 죽으려고 하면 살 것이라, 그 정신으로 왔기 때문에, 그런 믿음으로 왔기 때문에 이제 그들은 사는 거예요. 믿음 그렇게 믿어야 되는 거예요. 20절 밑줄 보시면 그들을 살리리라. 죽음을 각오하고 왔기 때문에 베냐민을 살리는 이 말씀 우선적인 리더십의 모습을 보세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21장 1절에 사울이 이 말씀을 어겼어요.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브온 사람 죽이면 안 됐어요. 이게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죽음 각오하고 건너온 이 이방인들, 얘네 건드리면 안 돼요. 우리 교회에도 때로는 어려움 가운데 주님 나 믿고 싶어요. 근데 행색이 좀 초라할 수 있어. 부족해 보일 수 있어. 때로는 장애가 있을 수 있어. 교육에 부족함이 있을 수 있어. 몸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조건 환영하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오는 사람은 저는 절대 쫓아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저도. 그런 교회를 본 적도 없고요. 교회는 가려가며 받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언제나 오픈된 공간이에요. 저도 지금 우리가 뭐 교회 규모하고 문을 닫아놓는 이유, 다른 좀 여러 가지 안전상의 이유가 있을 뿐이지, 저는 항상 그런 마음이 있어요. 좀 열어놓고 있고 싶은 교회. 좀 교회가 규모가 크면은 이제 관리 집사님도 계시고 교회 직원분들 계시면은 24시간 오픈하면 되는 거예요. 언제나 와서 오픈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음악 항상 틀어놓고 전기세 걱정 안 하고 <laughs> 아니면 그런 교회 하실 줄 믿습니다. 사울처럼 이런 자들 가려서 받거나 이런 자들 죽인다는 게 오늘날의 교회가 서로 가려서 받는 거예요. 돈 좀 많은 사람 같으면 중직 빨리 주고, 아니면 돈 좀 많은 사람 같으면 빨리빨리. 그럼 그런 사람은 사울처럼 공동체까지 피해를 입게 돼 있어요. 영적으로. 그런 교회는 잘 된 적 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것도 영적으로 깨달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21절에 있습니다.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나는 종이라도 좋아요 했습니다. 우리 어제 말씀에 함께 나눴던 것처럼 나는 섬기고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첫 번째 모습은 섬김의 모습이에요. 예수님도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것처럼 빌립보서 2장 말씀처럼 모든 것을 비우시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주님은 섬김의 모습을 먼저 보여주셨어요. 우리도 그 길 가는 거예요. 난 예수 믿으니까 내가 최고야. 예수 믿으면 항상 고지 끝에, 고지 꼭대기 올라가야 돼. 예수 믿으면 돈 많이 벌고 예수 믿으면 잘 먹고 잘 살고, 그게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 잘 섬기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먼저 종의 모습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게 능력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 그대로 뭐 나무를 패고 물을 깃고 <laughs> 영적 의미를 깨달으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명기 20장 10절 11절에 그 원리가 나와 있어요. 함께 읽습니다. 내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료할 때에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샬롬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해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이게 율법에 있어요, 이미. 주님은 종의 모습으로 섬기러 오는 자들에게 그대로 대접을 해주세요. 그게 예수님의 모습이고 그게 진리입니다. 그게 진리라서 그래요. 22절과 23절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네 하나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여러분 23절을 좀 오해해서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공부 안 하신 목회자분들이 이거를 23절을 그대로 그래 순종하고 이렇게 안 하면은 이게 저주를 받고 이렇게 하는데 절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방인은 원래 죽임당했어요. 죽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임당하는 게 맞습니까? 하나님의 저주는 이 하나님 집안에서의 저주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래요. 이 인간적인 저주가 아니에요, 여러분. 저주를 받느냐고 이 노란 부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용이 저주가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여러분 이 사람들에겐 죽음이 아니라 이 사람들에게 축복이에요. 지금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집에서 나는 종 문지기가 돼도 좋습니다. 시편 기자도 그런 본문들이 있습니다. 나는 내가 세상에서 그냥 대궐에 사느니 주의 집에서 그냥 문지기가 되어도 좋습니다. 여호수아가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된다. 대를 이어 섬기게 된다. 대를 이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갖게 된다. 너희가 하나님 집을 위하여. 표현이 아주 중요해요. 하나님 집을 위하여. 이때 당시 성막이 아직 성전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 아까 봤던 베냐민 지파, 예루살렘에서 가장 하나님의 임재가 강한 곳에 거기서 일은 좀 굳을 수가 있어요. 나무를 패, 노동이에, 물을 깃고 힘쓰고 왔다 갔다 해야 돼. 여러분 근데 이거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본문 읽으면서 계속 읽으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이거 건강해야지 할 수 있어요. 그럼 건강 누가 책임지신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좀 힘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건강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우리도 지금 노방전도 마목사님 왔다 갔다 하시면서 또 서울일 그리고 우리 사역자들 또 저도 아침 묵상 이런 저녁 기도에 우리 계속하고 할 수 있어요. 나무를 패면 물을 깃고 우리가 힘을 내고 있어요. 근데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힘 주시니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그러면 하나님이 건강과 재정과 영적인 부흥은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베냐민 지파의 중심지를 차지한다는 거니까요. 이게 보여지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놀라우신 거예요. 수많은 본문 중에 여호수아에 대한 마음 주시고 이것을 하나님 풀어가실 때 지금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하고 있는 기브온 족속과 같은 사람들이에요. 믿음의 시작을 했으면 그래서 끝까지 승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주받을 죽을 수밖에 없는 이방인, 가나안 사람, 기브온 사람에서 이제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거룩한 곳을 섬기는 자가 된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제 가장 거룩한 곳 우리는 그분 섬기는 한나무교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시 24절 말씀 후반부 갑니다. 읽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 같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오히려 이들은 믿음이 좋은 거예요. 다 들린 걸 그대로 다 믿었어요. 분명히 들림으로, 영어로 clearly, 명확히 들림으로 복음에 대해서 완전하게 믿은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완전하게 믿은 거예요. 얼만큼 믿었냐면 자기들의 목숨 잃을까 두려워할 정도로 믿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오히려 아이성 전투에서 졌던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믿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이러한 믿음이 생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을 퍼뜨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중에서는 이미 그런 마음 갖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주변에. 그럼 그대로 선포해주면 돼. 살려주면 돼요. 살리는 교회가 되면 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25절 26절 있습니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럼 이들이 믿음이 어디까지냐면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뭐든지 하라는 대로 내가 할게요 하는 거예요.
이게 교회 리더십이 이런 모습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가 감동해서 기도해서 나 하면은 이제 우리가 나의 뜻대로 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뜻, 말씀의 뜻. 저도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말씀하는 건 없어요, 전혀. 계속 보시면 알아요, 사역을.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는 이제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 말씀하옵소서, 우리가 듣겠나이다. 그리고 행하겠나이다. 이게 믿는 사람의 자세예요. 그러면 이 결과가 26절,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주님이 절대로 그러면 건지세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이삭을 바쳤을 때 믿음을 보셨지 이삭을 본 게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건 믿음이에요. 이삭 바치라고 했지만 실제로 바치지 않았고 주님이 믿음 바치면 믿음의 결과물을 주시고 예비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믿음까지 가야 돼요. 내가 이제 알아 아노라. 통했다 이거예요. 통했다 주님과. 내가 이제 너와 친해지는구나 이 말이에요. 이러한 믿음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27절에 있습니다. 그날에 시작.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이 외부 이방인에서 가나안 사람, 진멸될 사람들 중에서 우리 여호와가 하신 일을 믿고 왔습니다. 그런 자들을 살리고, 노란 부분 읽어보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리고 택하신 사람들, 그 회중들을 위해서, 그리고 예배의 제단을 위하여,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곳을 위하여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어요. 이들이 나중에 느헤미야라는 성전 재건까지도 있는데 이들이 포로기 때도 같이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고 포로기 후에도 같이 있어서 성벽 재건할 때 느헤미야 3장과 7장 보시면 이들이 함께 성전을 막 재건해. 성전까지도 재건하는데 일에 참여하는 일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달라붙는 사람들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시작했으면 이 기브온 사람들처럼 믿음으로 승부 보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베냐민 지파되고 하나님의 임재 가득한 곳에 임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택하신 곳에서 택하신 백성들을 위해서, 그리고 여호와의 제단, 예배, 임재를 위해서 쓰임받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근데 이게 쉬운 건 아니에요. 나무를 팰 수 있어요. 물을 기를 수 있어요. 좀 힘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주님이 그 건강 주십니다. 그 힘 주신 분이십니다. 우린 힘들어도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건 저주가 아닙니다. 축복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제목 믿음의 시작, 믿음으로 승부보라였습니다. 이 말씀 듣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믿음이 가득하고 믿음으로 승부 보시는 오늘 한 주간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기아 기도하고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자, 먼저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기브온의 사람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믿음을 배웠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 한나무교회 모두에게, 이 말씀을 듣는 모두에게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무를 옮기고 물을 깃고 이 모든 수고스러운 과정도 주님이 주시는 힘 없으면 안 되는 줄을 믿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옮겨주셨사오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을 내서 힘을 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